안녕하세요. 부동산을 직접 촬영하여 보여드리는 직캠 인사드립니다. 오늘 소개해드릴 전원주택은 충북 옥천군 안내면 장계리 장계대교 부근에 위치한 매물을 소개해드리겠습니다. 왼쪽 편 말뚝까지가 경계이고요. 나무 옆에 박혀있는 말뚝의 가로 일직선을 경계로 보시면 되겠습니다. 마당이 꽤 넓어 여러 대를 주차할 수 있는 것으로 보이고요. 잘 가꾸어진 조경과 산책로로 유명한 장계 관광지와도 그리 멀지 않은 곳에 위치해 있으니 매물을 보러 오신다면 같이 들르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. 옆쪽으로 가시면 지대가 꽤 높다는 걸 알 수 있습니다. 옆길을 따라 쭉 가보겠습니다. 시원하게 뚫린 view가 한 폭의 그림 같아 보이고요. 겨울철에 눈이 내려 반대편 산에 쌓이면 더 아름답다고 하십니다. 집 앞쪽으로는 판넬로 지붕도 쳐져 있어서 이곳에서 바베큐를 즐기시거나 커피를 마시면 힐링 스팟이 될 것으로 보입니다. 바로 앞에 감나무가 보이는데 이곳이 경계라고 하고요. 이제 집안 내부를 잠깐 살펴보겠습니다. 층고가 굉장히 높아 용도 변경 후 이곳에 view 맛집 카페로 꾸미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. 현재 주택으로 이용하시다 보니 내부는 그 점을 감안하고 보시면 되겠습니다. 지금 보시는 티비 뒤에 문도 방인데 지금은 사용을 안 해 저런 식으로 막아 놓으셨다고 합니다. 두 번째 방이고요. 지대가 높다 보니 채광도 꽤 잘 되는 편입니다. 자, 그럼 오늘 매물에 대해 간략하게 설명드리겠습니다. 위치는 충북 옥천군 안내면 장계리 장계대교 부근에 위치해 있고요. 면적은 백구십육 평, 연면적 오십칠 평, 용도는 자연환경 보전지역이고요. 주차는 대장상 영 대이나 신축을 할 경우 설계구조만 잘 짜면 열다섯 대 정도까지 할 수 있다고 하십니다. 사용 승인일은 이천일 년 칠월 십이일이 되겠습니다. 도로폭은 팔 미터이고 지상 일 층에 방 세 개, 욕실 한 개로 이루어져 있고 근린생활시설로 신축이나 용도 변경이 가능한 북동향의 전원주택이 되겠습니다. 매매금액은 사억 오천, 대출은 없어서 실투자금도 사억 오천, 평당가는 이백이십구만 원이 되겠습니다. 주인분께서 주변 실거래된 가격을 기준으로 책정하셨다고 하십니다. 참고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. 그럼 며칠 뒤에 또 다른 물건으로 찾아뵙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